어그로를 끌기 위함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나 당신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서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것이니 끝까지 한번 이 영상을 들어보십시오.
아이들
아이들 게임을 줄일 수 있다는 썸네일을 보고 부랴부랴 들어오셨을 겁니다. 저 또한 이것을 어느 육아서에서 읽은 구절입니다. 정말로 인상 깊게 읽었고요. 저희 아이들에게 적용을 했고 결과적으로 저는 책 육아를 성공했습니다. 그 책의 한 꼭지에 아이들 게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겠다. 바로 개후 활동이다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개후 활동 무엇인고 하니 우리가 책을 읽고 나서 그 이후에 하는 활동들을 독후 활동이라고 하지요. 그것처럼 아이들이 게임을 하고 나서 그 게임에 관련된 과제를 주는 것을 개후 활동이라는 단어로 그 작가님이 쓰셨고요. 만약에 아이들에게 개후 활동을 시킨다면 분명히 차츰차츰 게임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그 이야기의 요지였습니다. 우리가 아이에게 책을 읽히고 나서 독후감을 쓰라 하거나 독후화를 그리라 하거나 그 책에 주는 메시지나 주제를 묻듯이 게임을 하고 나서 그 게임을 한 소감을 적거나 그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하게 하거나 매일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게임을 시키고 그 게임이 끝나고 나서 그 게임에 대한 것을 summary해서 과제로 내게 하면 아이들은 곧 그 게임이 숙제, 과제, 공부처럼 느껴져서 아무런 의무와 과제 없이 스스로 할 때보다 그 흥미를 잃을 것이다 라는 것이 그 책의 주제였습니다. 이것과 비슷한 예의 실화도 있었지요. 어느 골목 담벼락에 아이들이 자꾸 낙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집 주인 할아버지가 하지 말라고도 야단도 치고 고함도 치고 얼레고 달래기도 했지만 항상 몰래 와서 그 담벼락에 낙서를 하던 아이들이 있었던 거지요. 그래서 어느 날 그 할아버지가 꾀를 냈답니다. 낙서를 하고 있는 아이들을 발견했고 그 아이들에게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가만 보니 그림 솜씨가 좋구나. 할아버지가 제안 하나 할게. 이렇게 멋진 그림을 공짜로 받을 수 없으니 매주 일요일마다 와서 그림을 좀 그려주면 이 할아버지가 오천 원씩 주겠다 라고 제안을 했더니 처음에는 너무 좋아했답니다. 하고 싶어서 하는 낙서에 오천 원까지 준다 하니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은 신나는 마음으로 몇 주간 와서 낙서를 하고 오천 원을 받아갔는데 어느 날부터 아이들이 오지 않더랍니다. 왜? 아이들이 하고 싶어서 순수한 내적 동기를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오천 원을 받고 매주 와야 하는 뭔가 과제가 돼버린 거죠. 의무가 되어버린 거죠. 숙제가 되어버린 겁니다. 본인의 내적 동기가 아닌 외적인 제한을 통해서 하는 일이다 보니 곧 흥미를 잃은 거지요. 그렇게 그 할아버지의 담벼락의 낙서가 없어졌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자, 제가 말씀드렸던 개후활동 그리고 할아버지의 낙서, 여기서 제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함입니까? 아이가 순수하게 내적 동기를 가지고 재미를 가지고 흥미를 가지고 하는 것과 뭔가 나의 의지가 아닌 외적인 지시를 통해서 하는 것과는 천차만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뭔가를 하고 나서 뒤에 해야 될 어떤 의무적인 일이 있다라는 것은 부담일 수밖에 없지요. 그 어떤 부담도 없는 순수한 재미에 빠질 때 사람은 그것을 지속하는 겁니다. 우리의 책육아의 목적지가 뭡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책을 읽는 아이로 키우는 것이 책육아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그러면 아이가 스스로 책을 읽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책이 재밌다라는 걸 알아야 스스로 보겠죠. 그리고 그것이 지속이 되겠죠. 그렇다면 책의 재미는 어떻게 느낍니까? 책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되는 줄줄이 의무, 과제, 숙제가 없는 아무 걱정 없이 아무 스트레스 없이 마음 편히 책을 읽게 해줘야겠죠. 자, 지금은 아이가 책이 재밌다라는 것을 알게 하셔야 하고 오로지 책의 재미에 중점을 두고 오셔야 하고 책을 읽고 나서 뭔가 해야 되는 무거운 과제를 주지 마십시오. 오로지 책을 재밌게 읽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개우 활동 아이에게 한번 써먹어 보십시오. 그래, 네가 원하는 만큼 게임을 해라. 그, 그런데 그 게임에 대한 보고서를 매일 제출하거라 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그거 쓰기 싫어갖고 게임을 안 할 확률도 있습니다. 자, 이까지 들으시고 네가 뭔데? 네 저명한 교육학자 아니잖아. 네 스카이 안 나왔잖아. 네 듣보잡 지잡대 나왔잖아. 네 말을 믿을 수 없어 라고 재수없게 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laughs> 제가 유명하신 분을 소환하겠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의 소아정신과 의사이신 지나영 교수님이 본인의 저서 본질 육아에 쓰신 문구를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교수님 정도는 믿을 수 있지요? 제 말은 안 믿으시더라도 지나영 교수님 말은 믿어봅시다. 지나영 교수님의 본질 육아라는 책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독서가 놀이가 되게 하라. 평생 스스로 공부하는 아이로 키우고 싶다면 독서가 재미있게 만들어줘야 한다. 모든 부모가 아이들과 책이 친해지기를 바라지만 많은 부모가 저지르는 실수는 독서를 공부로 만들어버리는 것이다. 그러나 독서는 놀이가 되어야 한다. 책이 재밌다라는 것을 아이에게 알려줘야 한다. 책이 재밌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는 부모가 원하는 책을 아이에게 내밀 것이 아니라 아이가 재밌어 할 만한 책을 아이에게 내밀어야 한다. 지나영 교수님의 본질 육아에 나오는 문구입니다. 저는 개무시하시더라도 <laughs> 지나영 교수님의 말씀을 믿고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책의 재미에 초점을 맞추고 십 년의 책 육아를 진행하십시오. 독서가 놀이가 되게 하라. 내일 또 봅시다.